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팔일 금요일 오후입니다. 코스피 시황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 양호로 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살짝 횡보의 기운이 보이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되어 있고 상승세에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 캔들 보면 지난번에 전환선에 잠깐 디디면서 조정이 끝났나 했더니 그게 아니고 한 번 더 올라갔지만 재차 조정 중이에요. 하늘색의 후행 스팬 보면 얼마 못 가서 멈췄습니다. 멈췄는데 이게 뭐 어떻게 될 건지 알에스아이는 육십 위에는 있네요. 어, 육십 위에 있고 과매수권으로 못 올라오고 있는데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뭐 본격적인 조정이다 이렇게 보긴 힘든데 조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전환선을 아직 깨진 않았는데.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이 코스피를 좀 안도하게 합니다. 코스피가 지금은 하락을 위한 운동이 아니고 조정 중이고 곧 상승할 거다, 이거를 좀 암시하는 것 같아요. 코스닥이 보니까 상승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빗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되어 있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스팬 보면 코스피는 멈췄지만 코스닥은 쭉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과매수권에 있고 결국 주요 시장이 코스피가 조정하는 사이에 어, 어디선가 이제 올라가고 있다는 거, 이거는 코스피가 올라가는 걸 전제로 해서 올라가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단기 급등했기 때문에 키 맞추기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해야 될 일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가들, 외국인 투자가들 뭐 분기별, 뭐 반기별, 연별 뭐 이렇게 포트폴리오 조정하는데 그런 시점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더더욱이 뭐 걱정할 게 없는 게 나스닥이 신고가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 보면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스팬까지 어디 하나 아직 뭐 심각한 조정 옹여온다 이런 기미도 없어요. 전환선도 아직 터치도 안 하고 있거든요. 알에스아이 과매수권에서 진행 중이니까. 코스피, 코스닥이랑 나스닥을 보면 코스피 조정을 하고 있지만 크게 걱정은 할 건 아니다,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국고채 십 년물 가격은 아, 하락을 했잖아요. 하락하고 쌍바닥 짚은 것 같아요. 쌍바닥 짚어서 결국 이게 지금 알에스아이 반등 나왔는데 하락으로 되지는 않을 거예요. 결국 금리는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아, 이게 가격은 올라와야 된다고 봅니다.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구십 원 여기 뚫고 올라가서 천사백이십 원까지 이렇게 가게 되면 뭐 코스피가 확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데 거기 사실 그 원달러 환율도 고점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천사백을 돌파하기는 싫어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물론 근데 알에스아이는 과매수권까지 올라와 버렸네요. 올라와 버렸는데 어쨌든 아직 고점은 좀 느끼고 있는데 원달러 환율이 어, 급등하거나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원달러 환율이 뭐 문제는 문제입니다. 유가입니다. 유가는 육십오 달러에서, 어, 횡보, 횡보하면서 박스권 지키고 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면 지표를 한번 볼게요. 엘알에스 뭐 올라오면서 꺾여 버렸어요. 꺾여 가지고 R, R squared도 더 이상 올라오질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꺾이고 있고, 알에스아이도 음, 과매수권을 못 올라오고 다만 내려가지도 않고 있으니까 다행인 거죠. 엠에이씨디 oscillator 음, 살살 늘어나면서 아직은 뭐 조정권에서 벗어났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조정 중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십일선 지지는 받는데 계속 보겠습니다. 스토캐스틱입니다. 스토캐스틱이 단기, 중기, 장기 모두 가열권에 있었는데 단기가 가열권에서 내려왔네요. 내려왔고 조금 사실 조금 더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완전히 내려오게 되면 가격 조정이 있다는 얘기인데 한번 지켜봐야죠. 어쨌든 아직 오십 이상에 있긴 합니다만 조정에 여전히 조정이다 뭐 이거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 수급을 한번 살펴볼게요. 어, 외국인이 바닥을 잡았어요. 팔아가지고. 그리고 사서 올렸고 일 차 올렸고 이 차는 삼파동일 때는 여기서 세게 들어 올렸습니다. 세게 들어 올렸는데 결국 고점에서 좀 판 게 좀 있고, 그 다음에 지금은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팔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를 사고 있는데 그거 빼면은 종목별로는 좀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오는 걸 팔고 있고, 그다음에 안 오른 삼성전자를 좀 사고 있고 뭐 이런 식이니까 결국 이런 게 조정인 거죠. 그런 식의 예, 돈이 빠져나가는 건 아니니까 좀 다행인 거죠. 기관들은 이제는 어, 파는 건 좀 줄었네요. 파는 건 줄어서 양봉이 좀 생겼는데 어쨌든 수급이 아주 뭐 올라가는 상황이 아니라 뭐 이렇습니다. 아직은 어, 수급 변화가 없으니까 좀 더 지켜봐야죠. 삼성전자도 올라, 올릴 만큼 올려서 이제는 끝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은 월봉 아직 괜찮습니다. 월봉. 근데 사실 삼 주가 지났는데 지난달에 월봉에 비하면 좀 사실 초라하긴 해요. 이제 예, 거래일수로 따지면 구 거래일 남았는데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니까 이번 주에는 완전히 쉬었어요. 지난주 고점을 돌파 못하고 완전히 쉬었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 조정장이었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한번 조정하고 오른 다음에 또 조정, 조정장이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니까 월선이 누웠습니다. 월선 누웠고 일어나려면 뭔가 외국인이 매수를 해야 되는데 월선 누워가지고 별로 좋진 않아요. 십일선 지지받고 있는데 어쨌든 상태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종목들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삼성전자가 상승 파동을 만들어냈었는데 한 번 상승했고 두 번, 이게 세 번째인가요? 어쨌든 이게 어 약간 꼭지 캔들 모양이 나왔네요. 삼성전자 그동안 어 그쵸, 이거를 가지고 지수를 방어하면서 조정을 했습니다. 조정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SK하이닉스는 한방 얻어맞고 시-, 기준선에 멈췄네요. 이거 하락이 덜 끝난 것 같은데. 현대차, 기아는 뭐 별로 좋지 않습니다. 원래 좋은 상태는 아니었고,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하락으로 가는 건 아니니까. 금융주들도 여전히 뭐 쉬고 있습니다. KB금융, 신한지주, 삼성화재, 삼성화재는 음봉이 계속 이어지네요. 기준선 깼고, 삼성생명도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미래에셋증권 음봉, 삼성증권도 음봉. 그래서 금융주들도 계속 쉬어가는 모습이고, 삼성물산이 어, 어제 그게 그렇죠. 그런 것들이 사실 매도 신호긴 해요. 어, 맞나 봐요. 오늘 삼성전자도 약간 꼭지 모양을 보이는 거 보면 확실히 뭔가 이벤트가 있을 때 파는 게 맞다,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한국전력은 자리는 지키고 있습니다. HD한국조선해양 버티고 있고, 어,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은 고점을 돌파했네요. 쉬었고, 크래프톤은 여전히 뭐 별로 좋지 않은 상태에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셀트리온 뭐 별로 좋지 않습니다. 오늘 시장이 안 좋으니까 다 조정이죠 뭐. 오늘은 삼성전자까지 뭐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카카오, 네이버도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만 살짝 뭐 반등했는데, 그리고 건설주들도 여전히 하락세 있고, LIG넥스원은 조금, 어, 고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네요. 현대로템은 쉬고 있는데, KT도 그냥 뭐 그 자리에서 쉬었습니다. 그래서 큰 변화는 없어요. SK텔레콤 제자리. 곱버스가, 뭐 곱버스도 사실 뭐 별로 오른 것도 없어요. 그냥 그 자리 지켰습니다. 알에스아이만 살짝 침체권에서 벗어나는 그런 분위기고, 레버리지는 여전히 음봉이고요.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육십이에 아직 뭐 이게 하락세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데, 어쨌든 아무튼 조정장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정장 이어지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글쎄요, 이게 역할을 다 했다고 보면 이제 다시 제자리 찾아가야 되나요? 그러면 종목들 오르고 그래야 되는데, 아, 아직, 아직 그 준비가 덜 됐을 수도 있어요. 다시 올라가려면 뭔가 올릴 주식도 준비해야 되고 뭐 그러는데, 그런 게 아직 정리가 안 됐을 수도 있죠.
그러면 외국인들 수급 보겠습니다. 유월 십삼일부터 보니까 결국, 어, 외국인이 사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억을 샀네요. 사천억 샀고 개인이, 어, 육천억 산 게 됐네요. 그래서 개인이 이조까지 사, 샀었는데 고점에서 많이 물량이, 어, 옮겨졌습니다. 뭐 어떤 게 옮겨졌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많이 옮겨졌고 다행인 거죠. 뭐 그래서 뭔가 조정장을 거치면서 개인이 물량을 많이 뱉어냈습니다. 아마 기타 법인 그리고 외국인이 좀 가져간 것 같아요. 기관은 뭐 계속 일조 오천억, 이건 선물, 외국인이 선물 매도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됐고, 그래서 시장이 지금은 하락을 위한 준비 운동이 아니고 상승을 위한 조정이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안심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선물 볼까요? 근데 뭐 이게 서-, 올라가려면 결국 선물이 매도가 이게 해소가 돼야 되거든요. 외국인이 이거를 하락을 대비하거나 아니면 하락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선물을 매도해 놓은 건데, 어, 좋은 뜻으로는 하락을 대비해서 그런 거죠. 대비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자기가 매도할 의사가 있으니까 그런 거잖아요. 이게 정상을 찾아야 되는데 아직은 마이너스 이만 오천입니다. 이게 정상이 아니에요. 정상이 아니어서 빨리 이게 풀어져야 이게 상승을 할 것 같은데, 이게 풀리면서 상승할 것 같은, 같습니다. 상승은. 콜 잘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콜을 볼까요? 콜은 뭐, 아, 수량으로 해야 되는데 아까 수량으로, 수량이나 금액이나 비슷하더라고요. 어, 콜옵션은 사천 계약 정도 사고 있습니다. 뭐 이게 큰 의미는 없어요. 수량 별로 안 돼가지고. 풋도 뭐 만 계약 정도니까. 자, 이거는 뭐 약간 뭐 제스처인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선물 매도 그 부분이랑 현물 그 부분 왔다 갔다 하는 거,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사면서 다른 많이 오른 종목들을 팔았다는 거고, 그러면 다음번에 올라갈 때는 올라갈 종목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 조정장입니다. 물론 또 가던 게 계속 갈 수도 있는데 바뀔 수도 있다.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그냥 간단히 콜풋 어떻게 됐는지 볼게요. 가격을 보니까 콜은 아직도 하락세네요. 콜 아직 하락세고, 근데 그래도 하방 경직성은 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무한정 떨어질 것 같지는 않고 한 이 정도에서 버티고 있고 하락세인데, 풋은 뭐 거래는 되는데 별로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별로 올라가지 못하고 뭐 이 정도. 그래서 콜풋이 아직은 뭐 큰 의미는 없으니까 지금은 외국인의 선물 매도 그게 언제나 풀릴 건지, 그리고 현물을 조금은 매수하고 있으니까 현물이, 어, 본격적으로 언제가 매수가 될지 그런 거를, 그런 거가 중요한 것 같아요. 외국인이 다시 보여드리면 유월 십삼일부터 자, 코스피 코스피를 그래도 칠월 일일부터 많이 사들였어요. 칠월 일일에 마이너스만 팔, 일조 팔천억이었는데 사천억까지 올라왔으니까 이조 원어치 사들였어요. 아, 조정장이면서 이조 원어치 사들였고, 그런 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선물은 그런 와중에 뭐 마이너스 이만 육천 아직도 해소가 안 됐어요. 그래서 조정장이 끝나지 않는 이유는 뭐 이겁니다. 이거, 이거가 좀 올라와야 돼요. 네, 이걸로 마칠게요.